안녕하세요. 어, 얼굴 엄청 오랜만에 비추는 것 같네요. <laughs> 사월이? <laughs> 어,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저희는 거제도에 도착했습니다. 짜잔. 어, 좀 렉이 걸리네. 아쉽게 바다는 안 보이지만 음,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자, 사월이, 사월이, 사월이 마음에 들지? <laughs> 사월이 관심 없어? <laughs> 그러면 이제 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같이 가볼까요? 가자, 사월이. 가자! 집 소개하러 가야지. 가만! 나! 잠시만요. 네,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좀 좋아 보이죠? 자, 여기서 보면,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사월이! <laughs> 갈게. 이게 펜스가 없어가지고 집에 있는 거 들고 와서 임시로 만들어 왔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마당도 넓고 <laughs> 저 친구 화났네. <laughs> 옆집에 친구도 있어가지고 다음에 시간 나면 한번 놀러 가려고요. <laughs> 안녕. <laughs> 슬슬 집을 들어가 볼까요? 자, 사월이 들어가기 싫겠지만 들어가 소개해줘야지. <laughs> 응? 가자. 여기 들어갈 구멍이 세 개가 있거든요. 여기랑 여기 거실 쪽이랑 여기 현관. 저는 현관을 잘 안 쓰지만 이번에는 현관으로 들어갈게요. <laughs> 따라라라라. 일로와. 일로와. 주인공이 빠지면 안 되지. 응? 사라.
자, 입구를 들어오면 어디부터 가야 되지? 음, 일단 옆에 있는 작은 방? 음, 일단 어제는 여기서 잤습니다. 여기 말고 장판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일단 여기서 잤는데 앞으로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 옷들하고 여기도 옷 들어가 있고 <laughs> 따라와! 가이드씨 일로 오세요. <laughs> 좀 일단 나와서 다시. 음, 자, 여기가 거실. 집에 있던 장판 혹시나 혹시나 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. 자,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노래방 기구 <laughs> 기계. 자, 거제도 온다고 중고로 샀습니다. 나중에 한 거 뽑아드릴게요. <laughs> 야, 누우면 어떡해. 뭐 했다고? <laughs> 응? 뭐 했다고 귀찮아해. 사월이. 응? 응? 지금 오빠 바, 바쁜데. 자, 그러면 부엌으로 갑시다. 어, 이건 뭐 그냥 화장실이고, 부엌도 사실 뭐 보여드릴 건 없고, 어, <laughs> 그냥 부엌입니다. 설거지를 했던가? 그리고 여기 세탁 공간? 음, 여기 구석에 배변판 놔뒀는데 그냥 거의 밖에 왔다 갔다 하면서 쌉니다. 아, 요놈의 사월이는 안 도와주네. 요놈의 사월이는 <laughs> 어? 어? 응? 왜 안 따라와 오늘? 가자 사월이. 이 층 가자. 이 층 가면 또 따라옵니다. 간다 나. 이 층 가는 것도 좋아하더라고요. 응? 아이고 좋아. 응? 가자. 자, 이 층이 또 예쁩니다. 이 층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, 저는. <laughs> 자, 여기 뭐 저 작업하거나 뭐 그런 공간이고, 이 의자가 진짜 좋더라고요. 여기 앉으면 아, 아, 이거 진짜 편합니다. 아, 이거 바깥 풍경도 진짜 좋고. 이게 뭐라더라? 스윙 체어라든가? 집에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, 이거. <laughs> 자, 누운 모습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아, 아, 개꿀. 사월이, 나와봐. 음, 아, 불편하네. 겉옷 좀 벗을게요. 사월이 일로와. 자, 요렇게 사월이 안고 누우면, 자, 지상낙원. 응? <laughs> 진짜. 아, 부럽쥬? 슝. 슝. 내릴래? 자, 여긴 사실 밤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밤에 진짜 예쁘, 예쁘거든요? 아이고. 자, 밤에 다시 새로 지을게요. 여기는. 여기 조명이 예뻐가지고 밤에 봐야 진짜 제맛입니다. <laughs> 그러면 별거 없어요. 이제 방밖에 없어가지고 쓸데없이 방이 많더라고요. 응? 텅 빈 방. 그리고 뭐 테라스. 여기 나간 적이 없네. 음. 아, 여기 웬 공이? 양? <laughs> 자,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. 이제 <laughs> 진짜 볼 거 없다. 여기는 또 뭐 화장실, 평범한 화장실 이. 여기도 그냥 방입니다. 여기는 좀 큰 방 같은데 뭐, 음, 별거 없어요. 음, 잘 안 옵니다. 여기도 <laughs> 쓰레기가 있어. 사월이 노족하던 거 <laughs> 꿍쳐놨네요.
자, 이렇게 끝이고요. 집은 진짜 넓은데 뭐 사실 음, 그냥 방밖에 없네. 짜잔. 밤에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아이고, 계단 올라가기 힘드네. 겁나 예쁘죠? <laughs> 자, 여기 앉으면 아, 음. 왜? <laughs> 네, 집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거제도에서 한 달살이 사월이와 잘 놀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<laughs> 그렇게 보내다 가겠습니다. 영상 많이 찍어 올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Good night. 빙글빙글 슝. <laughs> 일로와.